구미스마트농업연구소가 고온에도 잘 자라는 스프레이국화 삼 종을 개발했습니다. 경상북도농업기술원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미스마트농업연구소가 개발한 신품종 국화, 포미엔디, 로지엔디, 레드퐁엔디 삼 종을 소개합니다. 포미엔디, 백색 아네모네 꽃 모양의 줄기 직경 오 밀리미터로 튼튼해요. 칠 주면 꽃이 피고 재배가 쉬워 해외 품종을 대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로지엔디, 분홍색 반겹꽃에 직경 이 점 칠 센티미터의 귀여운 꽃이 줄기당 이십 점 삼 개로 많습니다. 육 주 만에 피어나 최고의 효율을 자랑합니다. 레드퐁엔디, 적색 폼폼꽃 형태로 꽃잎은 백칠십삼 점 칠 매로 풍성합니다. 칠 주면 꽃이 피고 고온에도 탈색이 적습니다. 이 품종들 고온에도 색깔 유지, 병해충도 끄떡없어요. 혁신을 향해 달려가는 경북농업, 기후변화 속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.